Show My Village 팰팍. 안녕하세요. 대선을 열심히 달렸더니 저희가 멘붕이 와가지고 몇 주를 쉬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우리 밤안개님과 동네 목사님, 정 목사님 한자리에 모셨습니다.
아니, 자기소개도 해야죠. 자기소개도.
그리고 저는 팰팍에 이제 거주하고 있지 않은 <laughs> 광팔입니다.
아는 주민입니다. <laughs>
<laughs>
아, 광팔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 나는 진짜 지난번에 대선 그거 하고 나서 진짜 아이디어 내서 열심히 했잖아요, 우리 그때.
그렇지.
근데
그때 윤석열, 어? 이기명.
이기명 해가지고 했는데, 야, 죽 써서 개줬어 그때.
나 진짜. <laughs> 우리가 설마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때 로케이션을 팰팍 브로드 애브뉴에서 한 레스토랑에서 이기명 후보 당선 축하 야외 all location 뭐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와 진짜
완전히 죽 써서 개줬어 지금. 네. 당선 축하 야외 촬영. 아, 죽 써서
나가리 됐죠. <laughs>
우리가 3주를 멘붕에서 시달리면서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뭐 이런.
나가라 됐어. 글쎄 말이에요.
예.
거기다가 또 우리는 왜 조회수가 200밖에 안 돼, 이게.
저렴한 방송. 그래도 시즌은 계속되는. 이제 시즌 스프링인가요? 시즌 5인가요?
<laughs> 시즌 5.
<laughs>
구독자가 없으니까 시즌 수를 때우는 거야, 우리는.
아니 시즌이라는 게 원래 뭐 봄 개편, 가을 개편 이래가지고 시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야,
우리 뭐 매달이야?
우리 기분이야, 기분. 기분 좋으면 갑자기 팍 끊어서 딱 하고.
근데 웃긴 거는 저희가 구독자 수가 200명이 안 되는데 시청률 수는 200이 넘어가요.
네.
참 희한한, 조작한 건가요?
그건 누가 저기 조작한 거야, 또? 그것도 조작을 해, 이제는. 야, 싸다, 싸.
아니 팬들은 좀 있어. 뭐 우리 방송을 보고 위로를 받았다, 너무 재밌었다 이런 분들은 있는데. <laughs> 자, 나.
워낙 안 나오니까 그분이 보기 민망해서 해주는 얘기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거 누가 봐, 이거. 나도 한 번밖에 안 보는데.
지난번에.
그리고 저희 희한한 게 저희 테이블이 없어졌어요. 테이블이 없어지고 이게 나왔어요.
네, 감독이 뭐 이거 하나 줬는데 우리가 뭐
테이블 옆 바꿔 두시고 이걸로 바꾸신 건가요, 혹시?
지상파 뭐 방송 흉내 내는 건지
네?
아니, 원래는 여기다 쓰게끔 해서 여러 장을 줘야 되는데, 이거 한 장만 달라고 저 종이 뒤에 붙이래.
모르겠는데 그게 한 장만 주고 뒤에는 종이야. <laughs> 너무
저희 원래 이
아니, 감독이
저렴해.
테이블로 <laughs>
요즘 잘 나가거든? 딴 데서 뭐 자버포 들어오고 막
오, 그렇지.
정말요?
그러게.
그래서 얘가 초심을 잃었어, 지금.
아니, 저희 테이블이 중요했던 게 저희가 똥배 가리려고 딱 이렇게 중요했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 아랫도리가 부실해. 우리가 아랫도리가.
<laughs>
다리도 얼마나 짧은데.
그렇지.
거의 비누깍다리야, 비누깍다리.
우리 상반신은 뭐 잠옷 입고도 찍었는데 이게 불편하다고 다 나오면 클로즈업으로 이거 배 가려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소곳이.
아, 그러니까 지금 감독이 심경이 변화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러게 대충 하는 것 같아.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말이야. 참 슬픈
아무튼
아, 참 슬픈.
일입니다.
네,
그래도 팰팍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쭉 계속된다.
그래도
자, 오늘 토픽은 첫 번째 토픽 그거죠?
뭡니까? 뭡니까?
팰팍 삼국지.
아, 왜 삼국지야?
왜 삼국지야 또?
왜 삼국지인가요?
우리 역사에 대해서 또 정통하신 밤안개님.
밤안개님. 네, 삼국지를 또
근데 삼국지 얘기를 알라나 모르겠네 둘 다.
우리는 뭐 이제 고영의 만화 삼국지.
그 만화 말고 그냥
그거 좋지.
게임 아닌가요? 게임?
쉽게 갑시다.
네네.
3파전.
어허, 3파전.
AD 180년 중국의 삼국지를 따와서 예.
AD 180년.
음.
후한 시대 말에 그건 아니고
AD 180년은 19세기 아니야. 아, 180년. 난 1800년. I'm sorry, sorry. 아, 예. AD 180년.
지금 저 목사님이 선거 <laughs> 윤석열 된 다음에
성서랑 헷갈렸어 지금.
아직도 <laughs>
지금 막 거의 뭐 지금 아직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자, 그 3파전이 지금 팰팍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
이름하여 팰팍 삼국지 소개합니다.
팰팍 삼국지. 네. 제가요? 아, 본인이 해야지.
본인이 한다, 내가 한다니까.
네네네네.
자, 유비 스테파니.
해주시죠.
오, 유비 스테파니.
유비스타파니.
왜 비교하냐? 신흥 세력이고
오.
오.
부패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들고 일어선 아주 비교가 딱 된 인물입니다.
오.
덕장.
이분은 가진 것도 없고 백그라운드도 없지만은 오로지 민생을 알 위해서 깃발을 든 사람이죠.
어허. 민생. 네. 백성들을 위하여
그 다음.
백성을 위해서, 이 난세의 백성을 위해서 유비 스테파니.
출정한 유비 스테파니.
예.
뭐 나는 뭐 천무 스테파니 들어봐서 한국에서 춤 잘 추는 천무 스테파니 있었어.
그 아까 리허설 때 안 한 걸 하지 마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 얘기 길어지잖아 지금 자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후보.
두 번째 인물.
누굽니까?
뭐 비슷한 운명을 가진 사람 같습니다. 동탁 크리스.
아니지, 거꾸로 해야지.
쏘리. <laughs> 크리스 동탁이라 그래서
<laughs> 크리스
크리스 동타.
예, 통닭같이 튀겨져서 지금 쪽팔리지만은 재선을 갖다 노리지만 민주당 공천을 못 받았잖아요.
통탁. 아, 똥탁. <laughs> 아, 동탁은 굉장히 greedy한, 탐욕스러운 권력에 아주 굶주린 그런 뜻입니까?
아, greedy가 아니고 탐욕스러운 거 갖다가 그렇죠. 아주 비열하고 더럽고 치사하고 크리스 동탁이 있습니다.
예, 크리스 동탁. 그리고 나머지 한 명 누굽니까?
이 사람을 빼놓고는 삼국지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 팰팍의 배신과 불신의 정치의 아이콘?
배신, 불신, 그리고 모사와 조작, 그리고 치사 빤스까지.
네, 일본 말까지 나오네요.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치사반스.
야, 폴리 조조라고.
<laughs> 폴 조조.
폴 조조라 그래서.
아, 폴 조조. 네.
아, 원래 사실 제가 로렌조다 조조를 많이 썼는데 그거 좀 나중에 편집해 주시고요.
<laughs>
자, 세 분이 나와서 차기 시장 자리를 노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이름하여 88 삼국지.
팰팍 삼국지.
드러나 봤나? 팰팍 삼국지.
<laughs> 유비 스테파니, 아, 그리고 크리스 동탁, 그리고 폴 조조.
88.
예.
아무튼 뭐 조조, 뭐 유비 거의 주연급이잖아. 삼국지에서 뭐.
주연급인데 여기서 이제 동탁이랑 조조가 싸워서 이제 누가 올라오나. 그래서 마지막에 적벽대전에서는 두 명이 싸워야 되는데 참 기대됩니다.
그렇죠. 내가 봐도 요거 이제 사람 이름 또 인명 우리가 살짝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름 얘기하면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
그렇죠.
이래가지고 요런 거를 또 차트로 이게 시각화 해달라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
저희 그 판때기 한번 다시 한번 나오나요?
<laughs> 다음에 이제 가져오기로 하고, 지금 사실은 이제 크리스 정이 2018년도에 크리스 정이 그때 사선을 노리는 팰팍 시장 지미 로툰도, 네, 이탈리아노 되겠어요?
<laughs>
<laughs> 지미 로툰도 역사적으로 사라져 버렸는데 지미 로툰도와 붙어가지고 그때 온 그 팰팍의 한인 유권자가 일치 단결하여
아, 멋있었죠.
아,
최초로 한인 시장 탄생을 우리가 역사를 일어났잖아요. 그게 2018년도예요.
그게 무슨 역사야? 그 로툰도 걔는 그 엄마가 나가라 그래가지고 내가 걔 아니야, 걔 그쵸?
<laughs>
걔 엄마가 막 페이스북에다 해서
엄마가 지고 나가지고 또 Coreano FF Go back to your country 이래가지고
그렇게 엄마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분명히 얘기하건데 또 축사서 개줬어 그때도.
뭐 아무튼 얘기를 해보세요.
어?
왜?
크리스정 시켜서 걔가 4년 동안 한 게 뭐가 있어 그래?
아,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2018년도에 최초의 한인 시장이 당선되고 나서 2022년 4년 뒤에 이 크리스 정 시장의 재선에 민주당에서 크리스 정 시장이 기득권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공천을 못 받았어요.
에? 에이, 새끼. 그 공천 준 사람이 누구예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에 이제 이게 Democratic Committee가 있어요.
누구예요, 그죠? 그죠?
아, 이제 거기 이제 유력한 이제 그 이탈리아노들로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아까 누구냐니까 글쎄 공천권 중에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예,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 지미 로툰도 얘가 이제 그 committee member죠.
매니? 매니? 예. 걔도 그쪽에.
어,
지미 로툰도가 또 Democratic Club의 chairperson이에요.
야.
자기들 다 해먹고 있어.
아니 그런 사람이 또 시장 후보도 나왔다가 시장 했다가 다 하는 거야 그러면?
그렇지. 그런데 이제 이번에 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폴 조조, 폴 조조가 아니라
폴조조.
조저가 아니라 조조.
조조, <laughs> 폴 조조 재선 시의원 폴 킴이 공천을 받아버렸어. 공천을 딱 받아버렸으라.
그럼 크리스정,
아, <laughs> 팽 당한 거지, 팽. 팽, 팽.
전문 용어로 이런 말 해도 되는 거 모르겠는데 전문 용어로 아니 뭐 좆됐지 뭐.
토사구팽? <laughs> 아,
아, 이런.
<laughs>
조금은 국어순화 완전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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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새됐어.
새는 그거는 이제 방송 용어고 우리 유튜브 용어에서는 아 그만 아마 좆됐네.
삐 됐어.
예, 나는 그게 그럴 줄 알았어요.
완전히 새됐어. 이거 되네. 아, 그래요?
예, 우리 에피소드 쭉 옛날 거 보지도 않겠지만은 내가 분명히 뭐라 그랬어 그때.
그렇지.
예, 우리 못 간다 그랬지.
근데 어떻게 3파전이 되게 된 건가요?
네. 왜냐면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공천을 받은 폴 킴 후보가 두 명의 시의원 후보랑 러닝메이트를 했어요. 그런데 사실 이번에 재선을 해야 되는 시의원이 2019년도에 그때 당선된 민주당 이렇게 예비 선거가 4명 나왔는데 2명을 떨어뜨리고 2명이 됐어요. 그래서 본선거에는 2명에 2명. 공천 받은 사람.
그 뭘 그렇게 얘기, 도표 있었네. 그러니까 그 얘기하지 말아.
아, 그래도 있어야 돼.
그 뭐.
근데 그때 당선된 사람이 마이클 비에트리와 앤디 민이었어. 근데 앤디 민은 이번에 공천을 못 받고 그래서 폴 킴과 마이클 비에트리, 코수염, 마이클 비에트리. 다음에는 우리가 사진까지 프린트해서 붙이자고요.
네.
그래서 마이클 비에트리는 팰팍 경찰서장 출신인데 마이클 비에트리 그리고 나서 <laughs>
아, 엄청 많이 얘기했는데.
네.
요거 중요해, 요거.
네.
우리가 또 이름은 들어봤나? 제이슨 킴. 아, 또 이 사람 또 팰팍의 이 그 배신과 불신과 배신의 아이콘 중에 아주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인데요.
제이슨 킴.
제이슨 킴?
이 제이슨 킴.
제이슨 킴 저 들은 것 같은데.
학원 다닌 사람 많아, 또 이 사람 밑에서.
제가 고등학교 팰팍 high school 다녔을 때부터 들었던 그 혹시 그 제이슨 킴, SAT 학원을 하고 계셨던 그 제이슨 킴.
네. 그 제이슨 킴이에요. 제이슨 킴. 맞았어요. 그 제이슨 킴이 SAT 학원에 쉬는 시간에 애들이 쓸 수 있는 이 탁구대가 있었는데
아, 그 얘기하지 말고.
아, 거기까지 가지 맙시다.
아이, 아직까지 얘기해.
거기까지 가지 마?
왜냐면은 제이슨 킴이라는 사람을 솔직히 나는 모르는데 뭐 이쪽 얘기 들어보니까는 뭐 고등학교 때부터 있었다고?
어. 어허.
네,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제이슨 킴 학원 되게 유명했어요.
그렇죠. 지금
그 나이
SAT 학원.
50대 학부모들이 제이슨 킴한테 SAT 배웠어.
예.
그럼 이 사람 아직도 살아있어 그러면?
아, 살아있어요.
참고로 저는 50대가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제이슨 킴이 40대 많이 배웠었는데 제이슨 킴이 미동부 지역 최초 한인 시의원 당선된 사람이야.
야.
근데 그때 팽당했죠. 그리고 팰팍의 부시장까지 했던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팽당했어요.
아니 목사님 팽팽 그럴 때 무슨 뭐 팽이 돌리는 것 같은데 <laughs> 다른 말 써, 다른 말 써.
네. 아.
전문 용어 있잖아, 벤치 뭐 이런 거 있었지 뭐 이렇게 뭐 팽 아니 팽은 아니야.
<laughs> 근데 이 사람이 교육위원으로 컴백하더니 교육위원을 재선까지 됐어요.
아니 잠깐만.
그래서 6년간 교육위원 했어, 이제.
내 얘기, 잠깐만 이것 좀 이어봅시다.
네.
제이슨 킴이라는 사람은 오래전부터 팰팍에서 비즈니스를 해왔고
네.
그렇지, 학원.
학원 해왔고 시의원도 제일 먼저 됐고 뭐
네.
그렇지.
부시장까지 간판 달았지만 결국 그 사람이 근데 한인을 위해서 팰팍에서 한 게 뭐예요, 그래서?
미동부 지역에서. 부시장도 했어. 아, 이거 아주 뭐 굉장히 중대한 질문인데,
그 사람 업적이 뭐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가 한인을 타운을 위해서 이걸 했다라고 내는 게 뭐가 있어, 잘하는 게. 학교도 개판 만들어 놓는다, 뭐 교육원 지가 6년 하면 뭐해? 이런 게 없는데. 근데 또 나와, 근데.
이분이 이제 이룬 거는 뭐냐면 본인의 출세.
또 나와. 예. 예. 부귀영화? 아.
<laughs>
그러면 앤디 민 시의원은 왜 팽당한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앤디 미시오는 지금 이제 팰팍의 개혁에 가담하면서 팰팍의 지금 그 행정관 문제에 대해서 견제하고 팰팍의 경찰서 쌍맞고소 사태에 대해서 개혁을 요구하는데 팽을 당했어요.
네.
그래서 마이클 비에트리만 살아남아서 마이클 비에트리 그리고 저기 누굽니까?
근데
저거 이름이
폴킴?
폴킴?
예, 아니 폴킴이 아니지.
김폴.
아니지. <laughs> 제이슨 킴.
폴 제이슨 킴.
아, 제이슨 킴. 아, 미안, 미안.
그러니까 폴 킴, 마이클 비에트리, 제이슨 킴 이렇게 세 명이 팀 드림팀이다.
드림팀. 아, 드림팀인지 트림팀인지 모르겠지만은 걔네.
드림팀인가요? 아.
여기 이제 도전하는 크리스 정. 자기는 또 공천 안 받아도 나도 재선 나간다 그래가지고 크리스 킴이 그 민주당의 공천 못 받은, 예, 공천 없는 도전자.
무소속으로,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으로 나오는데 없이.
그래가지고 크리스 동탁이 누구를 데려왔냐면 지금 애니에스카 가르시아, 요 가르시아 보면은 이제 히스패닉 현재 교육위원이에요. 그래, 이 사람이 이제 예, 크리스 정 시장의 백업으로 교육위원 들어왔다 이런 소문이 있었어요.
아, 지금 교육위원.
근데 결국은 보니까 3년 이제 지나고 이 사람이 지금 크리스 동탁과 team up을 이뤄서 가르시아, 요거 the last name 아니에스카 가르시아가 team up이 되고 한 사람 또 이름이 동명이인인데 이 사람도 폴 킴이야. 근데 이 사람 아버지가 더 중요해. 아버지 이름은 크리스 킴이에요. 크리스 킴은 누구냐? 투윈 리얼티, 그러니까 투윈 복덕방 주식회사의 사장인데 이 사람은 2018년도에 크리스 정 시의원의 팰팍 시장 당선에 가장 많은 이걸 댔다. 요걸 대면서 이제 아들의 그 팰팍 시의원 등극을 아마 보장받았다 이러니까 그 보장대로 지금 크리스 동탁과 함께 애니에스카 가르시아 그리고 another 폴 킴, 부동산업자 폴 킴, 아버지와 함께 부동산 하고 있는 브로커 폴 킴, 이렇게 이제 team up이 됐어요.
이거군요.
그게 이제 민주당 후보들이죠.
그럼 브로커 폴킴은 초선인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전문용어로 듣보잡, 듣도 보도 못한 웬 <laughs> 인간이 나타난 거죠. 그러나 그거는 이제 아버지가 크리스 정 시장 당선에 이걸 엄청 댔기 때문에 보장받았기 때문에 교육위원으로서 뭐 행정 경험 전무, 시의원으로서 해본 적은 아무것도 없는데 2세 영어권이겠죠. 그러니까 아버지 백업으로 그냥 바로 그냥 혜성같이 나타난 거죠.
아니 근데 목사님, 이게 아무리 아무도 안 보는 TV라 그래도 그 돈 얘기는 민감한 얘기인데 그 증거 있어요?
네. 아, 근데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
있어?
네, 그럼. 아, 그럼 사실이죠.
아, 나쁜 새끼들이네 그러면은.
팩트인가요?
아, 엄청 됐지. 그때 이제 그 크리스 정의 이제 선거 운동 때 이 크리스 킴 이 투인 리얼티 사장이 우리 늘푸른 농장에서 포도, 배 막 어마어마하게 박스로 사가지고 팔았잖아.
아, 새끼들
그때 내가 펠팍에 내가 상공회 회장이었어요.
나는 못 먹었는데.
15대 상공회 회장 하면서
아유, 맨날 자기 자랑만 해가지고.
아니 뭐 정치권이 다 그런 거
내가 그거 다 봤지.
아이.
아닌가요?
<laughs>
자.
뒤에 한 백업 하나씩 있어야지 이게 되잖아요.
우리가 요거 또 빨리 가야 돼. 이제 감독이 심각해졌어요.
아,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가야 돼. <laughs> 내가
아니 뭐 우리만 얘기하려고 빨리 간다 그러고 자기는 계속 얘기하고.
아, 자, 그럼 자, 그 다음 마지막.
빨리빨리 가야 돼. 빨리빨리 가야 돼. 아니 근데 유비 크리스찬이 아니야.
아, 맞아. 제일 중요한 사람 남았잖아.
유비 스테파니.
그러니까 마지막.
유비 스테파니가
마지막 빨리빨리
마지막.
남았는데 뭘 빨리빨리 하지, 빨리빨리 하지 말고 제대로 제대로.
해줘야 돼. 근데 요때 <laughs> 오케이.
왜 유비 스테파니가 나왔는지.
그 펠팍의 주민당 사실은 공화당인데 20년 동안 공화당 시의원 당선이 없었는데 2021년 시의원 선거에서 이정철 시의원을 완전히 종치게 만들고 <laughs> 혜성같이 20년 만에 최초로 아시안 여성으로서 펠팍 시의회에 councilwoman으로 등극한 스테파니.
그렇지.
천무 스테파니 아니고요. 유비 스테파니.
그리고 이 돌풍을 이어가기 위해서 팰팍의 시장 후보로, 공화당 시장 후보로 나왔는데 여기에 나오는 두 사람의 러닝메이트, 시의원 러닝메이트가 또 지난 10년간 팰팍 정치계에서 무지무지하게 알려진 인물이었어요. <laughs> 이 두 사람이 2018년도에 <laughs> 크리스 정과 함께 민주당 시의원으로 나왔던 사람들이야.
아, 그 얘기 나중에 하기로 했잖아, 그 얘기는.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2019년도에도 나왔는데 앤디민 비에트리한테 떨어졌어, 이 사람.
아, 아니, 자꾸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 얘기 나중에 하기로 했잖아. 그 두 편 엑스트라 따로.
아, 그래, 알았어. 근데 이 사람들이 시의원 선거에 두 번이나 나와서 떨어졌다는 거야.
아, 좀 하지 말라 그래, 좀 이 얘기는 나. 아, 글쎄, 그 나중에 도표가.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근데 이분들 차 갈아타신 건가요?
이름 알아요? 그렇죠, 갈아타고.
<laughs>
이번에 이제 주민당 공화당으로 나와. 그래가지고 이 사람 이름이 누구냐?
아,
크리스틴 유봉 원년, 그리고 바나바스 우, 그래서 한국명 우윤구, 그리고 한국명 원유봉 씨. 아, 이 사람들 이제 대단한 사람들이죠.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요, 이거.
이 사람이 이제 천무 스테파니 말고 유비 스테파니와 team up을 해서 공화당 후보로 나오게 되는 거죠. 아, 한국에서 전화가 오는데 <laughs> 잠깐 전화 받고 하겠습니다.
예?
네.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아, 목사님은 왜 이렇게
<laughs> 예.
네, 여보세요?
욕심이 많아, 불량 욕심이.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혼자 다 하세요. 뭐 저희가 나올 시간이 없어.
네, 여보세요?
어떻게.
야, 그리고 아까 그 얘기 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다음 주에 보드 갖다 놓고 얼굴
네네.
그 전화 목사,
붙여놓고 다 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게 우리 써님이시잖아.
써니?
써님?
그 목소리가 왜 이렇게,
써니?
써님 뭐야, 담배야?
아, 그렇게 바로.
시간이 없어요.
아, 목사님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가야 된다니까, 지금.
목사님 빨리 오세요. 좀 저희 빨리 들어가게.
아, 미안, 미안.
아, <laughs>
아, 팬들이, 우리 팬이, 아, 전화 오네, 팬이. 아, 우리.
아.
무슨 팬이야, 팬은.
<laughs>
나 빨리 찍고 집에 가야 되는데.
저희 팬이 어딨어요.
우리 팬이야, 팬. 우리, 쇼마이빌 아주 강력한 팬이에요. 아, 네.
아.
팬 관리 차원에서 내가 갔다 왔네.
혼자만 팬이야, 혼자만.
자, 이번에는 아주 황당한 스토리 나갔는데요.
네네.
팰팍에 루팡이 나타났다고.
아, 루팡 프랑스에서 왔나?
루팡, 프랑스 루팡?
펑스, 루팡, 루팡.
프랑스 루팡?
그러면 셜록 홈즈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laughs>
<laughs> 붙으려면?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또 도둑놈이지 뭐.
아, 맞아요. 아, 감 잡았네. 이게 팰팍 경찰서에서 초유의 루팡 탈출 사건이 일어났어요.
도둑놈이야.
루팡 탈출 사건.
네네네. 이 루팡은
루팡 탈출은 미스테리한데 이건 전혀 미스테리하지 않고.
온 동네 다 아는. <laughs>
<laughs>
여기도 이제 이게 이 루팡은 남미계로 <laughs> 밝혀졌어요.
아,
이름이 이제 그 에스트라 가르시아.
나 이민 갔었나? 이민 갔었나?
에스트라 갈시아.
에스트라 가르시아 24살인데 말이에요.
아,
이 사람이 이제 258 브로드 애브뉴, 팰팍 시청 건너편에, 네, 258 브로드 애브뉴에 깔리토스 미니마트가 있어요.
그 얘기해도 돼, 그거?
이게 뭐냐면 이제
봤어요.
어디 있어, 그게?
깔리토스 미니마트, 그래서 그 남미계 주민들이 좋아하는 식품들을 주로 팔아요.
예, 예, 봤습니다.
근데 여기 직원이었는데 얘가 이제 아무도 없을 때 가게를 뜯고 들어와가지고 저 물건을 전문용어로 세배간 거야.
아.
그래가지고 CCTV에 잡혀가지고 신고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3월 3일 오후 2시에 펠팍의 detective 경찰들이 가서 이 녀석을 체포합니다. 체포해 와가지고 수갑을 채워서 우리가 이제 경찰서 가보면 우리 뭐 밤안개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경험이 많을 텐데 <laughs>
아.
나는 난 팰팍 경찰 가본 적이 있었어요.
밤에 돌아다니는 아니 이렇게 그러지 그래.
예.
그래서 뭐 벌금 내러 간 건데
옛날 누구 뭐 통역해 주려고 경찰서 간 적이 있어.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수갑을 채워가지고 그 쇠 바 있잖아요. 쇠 이게 뭐 우리가 이제 그 고기다가 이렇게 묶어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범인을 감시를 했는데 철창에 안 넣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네.
아 진짜 철창에 왜 안 넣었대?
뭐 철창이 없나 보지 뭐 펠팍에
뭐 취조 중이었었나 보.
아니야.
있긴 있어, 그죠?
왜냐면은 나도 옛날에 저기 교통 그것 때문에 저지시에서 딱지 먹어서 갔는데 얘네들이 일 잘못해가지고 내가 있어요.
없으면 안 돼. 구치소 하룻밤.
아.
그래서 우리 동네 그건 저지시잖아요. 우리 동네에서 차가 락다운돼서 경찰 불렀더니 경찰이 날 보더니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대. 좋은 소식은 얘는 금방 빼내준다.
아, 이런 거 빨리빨리 해야 돼, 얘기를.
음.
아마 내가 얘기하려면 빨라 그래 그거.
<laughs>
그래가지고는 나쁜 소식이 뭐냐 했더니 너 체포영장 나왔다는 거라.
진짜로.
오.
그러니까 저지시티 코트에서 내가 당일날 안 나왔다고 나는 연기 신청을 했는데
어허.
음.
어허.
clerk이 잘못해가지고 내가 안 나오게 돼버린 거예요.
그렇지.
아이고.
그래서 깜빡 그래서 그 경찰이 착하지 우동 시골이니까 빨리 가서 200, 300불을 찾아와라. 왜냐면 그게 bail money라는 거라.
음.
그리고 너 내 차 뒤에 탈래? 네가 다 따라올래? 그래서 따라갈게요. 그리고 이제 애 싣고 장 보고 가지고 와이프가 운전해서 경찰서 갔는데 딱 철창문이 있어요.
구치소.
구치소 보여주는데 뭐 왜 안 넣는 줄 알아요 그게?
근데 뭐 아무튼 왜?
구치소에 사람을 넣으면은 법적으로 15분마다 한 번씩 와서 확인해야 된대. 이 사람이 괜찮은가 아닌가.
아하, 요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네.
아. 아.
그거 안 하려고 구치소 철창 안에 안 넣고 그냥 쇠바에 묶어놓은 거야.
그거 안 하려고 안 넣고 그냥 편하게 사무실에 묶어놓은 것 같아. 묶어놓은
그런데
또 그런 게 있었네.
것 같아. 묶어놓은 것 같아.
근데 맞아. 우리가 뭐 근데 이제 CCTV에 경찰서에서 CCTV가 있잖아.
네.
그 녹화분을 보니까 문을 경찰들은 형사들은 문을 닫고 지들이 방 안에 있었어요. 근데 2시간 뒤에 얘가 그 바에서 이걸 흔들어 가지고 뺀 거.
소리가 안 나나 근데 그러면?
아니, 옆 방에 있었는데.
뭐 아무튼 옆방에 있었는데 얘가 이걸 빼가지고 수갑 찬 채로 수갑을 왼쪽 호주머니에 넣고 후드티를 뒤집어 쓰고 CCTV에 보면 걔가 목을 빼서 확인하고 있어. <laughs> 그리고 유효하게 걸어서 튀었어.
<laughs> 루팡도 아니네 그거는.
그 뭐야.
아, 야.
그냥 앉아있다가 나온 거지. 그게 루팡이 아니잖아.
그 집에 있다 그냥 나온 거 아니에요?
궤도 루팡. 그냥 나온 거야 그냥.
근데 이제 요때 중요한 거는 경찰들이 이제 이게 2시간 동안이나 아무튼 뭐 탈출 사건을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형사들이 그 옆에 방에 있었는데.
있었는데 이제 뭐 언제 튀었는지 모르는 거지 자기들이. 그래서 문 열고 나오니까 어?
아니 이거 땡기면 소리 안 나나?
범인이 없어.
그러니까
그러게 말이야. 얘가 뭐 굉장히 뭐 쑥 빠졌는지 <laughs> 쑥 빠졌는지
근데 진짜 여기서 상상이 가는 거는 그 경찰들이 딱 문 열었을 때 아무도 없었을 때 그 표정이 어땠을까 싶어. 그래서
어? 이게 어디가?
그거는 CCTV 안 잡혔나요?
그런데
그거 아직도 안 잡혔어 그거? 딱 여는 순간 어?
그래가지고 있겠지 CCTV에. 그래가지고 얘가 이때 정도면 어떻게 되냐면 리오니아, 포리, 리치필드 전부 다 주변 타운에 이게 탈출범이 생겼다라고 연락을 해야 되는데 경찰들끼리 무전으로 안 하고 자기들 개인 휴대폰으로 연락을 해요.
네.
여보세요? 탈주범이 생겼는데 좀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야야 무전하지 말고 내가 전화를 해 전화를 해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요게 얘가 3일 뒤에 3월 6일 날 로드 아일랜드에서 잡힙니다. 다른 경찰한테.
로드 아일랜드.
<laughs> 그러니까 뉴저지, 커네티컷, 로드 아일랜드 이 주를 뚫고 도망간 거 아니야.
잡힐 만한 동네로 갔네요.
뭐 백인 동네를 왜 가겠냐?
그렇죠. 로드 아일랜드.
백인 동네로 왜 간 거야?
<laughs>
밑으로 내려가야지.
로드 아일랜드. 아니 팰팍에서 아마 한 적어도 4시간 떨어진 로드 아일랜드에서 잡혔어요. 그런데 경찰에서 이 탈출한 것을 3주 동안 쉬쉬하고 얘기를 안 했어. 진짜 중요한 거는 지금 그 노스저지닷컴에서 이 에스트라 가르시아가 MS-13이라는 갱단에 연루되어 있는 녀석이고 얘는
트럼프가 좋아하는
뭐 MSG 같은 거야? 이거 뭐야 이거?
MS-13.
MS-13 갱단에 연루돼 있고 이 사람은 possibly linked to homicide, 그러니까 살인
살인.
오.
사건에 연관된 전과가 있는 놈이다. 이런 애를 팰팍에서 튀게 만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날
에이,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팰팍.
뻔했네요.
안 지키는 팔팍. 이게 뭘 지키는 팔팍이야.
아니,
쌍방부서로 아주 그냥
주민하고 상관없는 경찰력.
저희 팰팍 경찰 저희 소송 준비하느라고 많이 바쁘신 건 알지만 그래도 이 정도
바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좀
만약 걔가 흉겨졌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정말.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참.
나와서 차 뺏어가지고 사람,
아니, 경찰서면은 무기도 있을 거고, 예?
그럼.
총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는 건데.
그리고 3주나 이걸 뭐 쉬쉬하고 있었다는 것도 그렇고.
쪽팔리니까 쉬쉬한 건 이해하겠는데, 아니, 쪽팔리잖아, 사실. 아니, 생각해봐. 난 지금도,
아니 그리고 튄 것도 2시간 뒤에나 알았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여러 상황을 정해 보면은 그 당사자들 얼마나 황당하겠어.
아니, 그리고 팰팍 경찰 차를 바꿔야 될 시간이 아니라 파이프부터 우선 좀 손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 원래 파이프에 달면 안 되는 거였고,
그러게.
예.
어? 처음부터. 내가 얘기했잖아. 그런데 참 나는 그 경찰들에 좀 동정합니다. 본인들은 얼마나 황당했을까. 예?
<laughs>
황당하고 당황스럽고 정말 쪽팔리고 이해는 해.
예.
하지만 좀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네.
그럼 밤한계시
그러니까요.
네?
마무리 이제 끝내야 돼. 우리 너무 길어졌어.
자, 자,
나만 얘기하면 마무리야. 그냥 처음부터 마무리야. 자, 여기서 끝냅시다. 이거 다음 에피소드 갈게.
아니야, 잘해야지 마무리.
마지막 이슈. 마지막 이슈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또다시 또 불거지는 우리
있습니까?
아니 이거는
duplex.
그거.
밤안개가 내가 돌아왔지만은 나는 이것만 할 거야 앞으로.
어. Duplex?
Duplex.
난 모르는데 오늘.
너무 지겹습니다.
내가 얘기할게. 아니 지겨운데 분명히 얘기컨대 팰팍 주민은 피해자는 나중에 팰팍 주민이 돼.
어. <laughs> 어.
그래서 미리 얘기하지만 자, 팰팍의 duplex가 지금 난개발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지.
거기서 생긴 문제가 분명히 얘기했어 우리가. 주차 문제 없어질 거다.
음. 어허, 어허.
그리고 땅이 비가 오면은 많이 쓸려 내려와서 수위 시스템에 한 문제 있을 거고, 그 저지대 지방에서는 만약에 집중호우라도 오면 다 범람할 거고 분명히.
그래서 sewage system 무리가 갈 거다. 홍수.
홍수나고.
그리고 항상 저수지에 물이 고였으니까는 파이프에 모기 엄청 많을 거고 해충 나오고 하는데, 자 그리고 duplex로 바꾸면은 property tax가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그래서 여름에 예. 그렇죠.
근데 팰팍 세금이 왜 계속 오르는지 제목
그러게 말이에요.
이해가 안 됩니다.
안 되죠. 근데 이렇게 문제 얘기만 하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
음, 음.
그래서 해결책이 뭔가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이 원흉을 찾다 보면은 맨날 우리가 얘기하는 로렌조 아저씨인데, 그럼 지금은 duplex다 이거야.
음. <laughs> 음.
그럼 좀 있으면 4층짜리 안 나올까?
그렇지.
5층짜리 안 나올까?
그렇지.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 도시는 그럼 그 사람 돈 채워주려고 공사가 계속 생기면서 파킹 자리는 없어지고 불편해지면은 삶의 질이 더 이상 이건 없어지는 거고, 학군은 좀 낮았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학군도 좋아질 리가 없지. 이 사람이 돈 빨아먹는데.
아니,
그렇지.
자,
세금을 이렇게 걷는데 왜?
왜 올리냐고 세금을.
아니, 그러니까 세금 올리는 건 좋다고요. 세금을 올리는 건 좋은데, 세금 올리는 건 좋은데 그 세금이 어디로 가는
뭐가 좋아 좋기는.
아, 그렇죠.
거냔 말이에요. 그게 문제인 거죠.
아, 얘기해 주잖아. 그 빨대가 빨대는 이렇게 빨아라도 힘을 쓰지만은 지금 팰팍은 로렌조 파이프가 이게 자동으로 나가게 돼, 자동으로.
그렇지.
그거를 팰팍 주민이 알면서 이거 물어봤다고요?
참.
어떤 친구한테? 최근에 팰팍 들어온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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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한인,
이게 뭐 팰팍에서 시장이 자기가 우리가 다른 타운에 비해서 이렇게 세금 인상률이 낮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집을 만일에 60만 불 가진 사람이 공시지가를 조사하기 위해서 나와요.
예.
그리고 60만 불인데 이게 100만 불 올라가, 80만 불 올라가. 그래가지고 세금을 60만 불로 몇 퍼센트 매기는 게 아니라 80만 불로, 90만 불로 매겨요. 그러면은 지금 homeowner들이 지금 매물 내놔봐라. 우리 집이 60만 불도 안 팔리는데 우리 집이 80만 불이라고? 네가 사. 이렇게 원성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건 카운티별에 해당되는 건데 내 property tax가 좀 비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카운티 court에다가 appeal form이 있거든요. 그 폼을 하는데 조건은 뭐냐면은 내 집이랑 비슷한 사이즈랑 비슷한 퀄리티인데 나보다 세금이 싼 집들, 그 세 가지를 적어서 내야 돼.
아하.
그러면은 다시 reassess를 하게끔 됐어요, 법적으로.
오, 요거 굉장히 중요한 정보니까
그러니까요.
요거는
꿀팁이네요, 꿀팁.
특집으로 다뤄줘야 돼.
얘기 다 끝났어요. 이제 뭐 <laughs> 그리고 4월 말까지 어차피 한 달밖에 시간 안 남았어.
아, 오늘은 이제 여기를 가고 끊어야 돼, 오늘은.
근데 이거 팰팍을 위해서 내가 진짜 얘기하건데 그럼 대책이 뭐냐, 목사님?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팰팍을 duplex를 그러면 못 짓게 하려면 주민들이 타운에다가 그 항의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 그 한국의 경규 형님께서 말하더라고. 그런 건 말이야. 별들에게 물어봐.
<laughs> 아우,
<laughs>
어떤 별에 물어봐야 되나요?
진짜 싼 거다 이거. 아, 싼 맛.
자, 우리 이제 우리 저기 뭐야 신석기 아니시고 200년?
<laughs> 광팔이,
200년 씨 마무 광팔 씨
광팔이.
광팔이, 광팔이.
마무리. <laughs> 아, 우리 오랜만에 하니까 지금 안 돼.
아,
뭘 안 돼. 맨날 이렇게 해왔는데.
입이 안 맞아.
저렴한 방송.
아무도 안 보는 방송.
200명의 구독자가 안 되는데 시청률은 200명이 넘는 우리 방송.
바로 앉아, 바로 앉아. 우리 이제 인사해야지 돼.
근데 벌써 시즌 5야.
그래도 시즌은 5.
야, 대단해.
희귀하고 <laughs> 희한한 방송, 우리 Show My Village <laughs> 축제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죽지 않는 방송. Show my village. 사랑해요. <laughs>